할렐루야. 네, 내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예수님 만난 것이고 예수님 섬긴 것이다. 우리 에덴일 찬양팀 너무너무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다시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뭐 자치기관별로, 교육기관별로, 또 찬양팀별로 이렇게 한 번씩 찬양을 하는데, 제가 이 찬양 들을 때마다 참 우리 교회 수준이 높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주 얼마나 은혜로운 찬양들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참 수준이 높습니다. 아멘. 예, 우리 기독교는 이천 년 전에 생겨나서 우리 기독교는 그저 순탄하게 평안하게 성장해 오지 않았습니다. 기독교는 지난 이천 년 동안 많은 환난과 어려움과 핍박을 당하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환난과 고난을 당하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로마 시대 때 많은 기독교인들이 환난을 당했습니다. 우리 한국 땅에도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기독교인들에게, 특별히 그의 제자들에게 기독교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때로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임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 시작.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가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가 보면 때로 목숨을 잃어야 될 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목숨을 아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너의 삶을 맡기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 기독교인들을 죽일 수 있어요. 북한에서, 공산주의 국가에서, 또는 이슬람 국가에서 기독교인들을 죽일 수 있지만 그 이상은 못한다는 겁니다. 죽음 후에는 어찌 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 때문에 죽임을 당할 상황이 올 때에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더 사는 것보다는 어차피 죽을 건데, 어차피 뭐 병이 걸려 죽을 수도 있고 교통사고로 죽을 수도 있고 결국은 우리는 몇십 년 후에 다 죽을 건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모른다고 해서 생명을 건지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믿고 오히려 내 목숨을 드린다면 내 삶은 영원한 삶을 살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또 어떤 경우에 사람들이 너 예수님 믿느냐? 너 예수님 아느냐? 그렇게 물어볼 때 그 말에 yes라고 대답하면 엄청난 손해와 핍박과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yes보다는 no를 선택하면 우선 내가 편할 수 있죠. 내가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죠. 그리고 내가 잘 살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을 우리 주님은 나중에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시인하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잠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잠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해서 내가 편하게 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주님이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라고 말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인하다라고 하는 시인하면이라는 말의 원어는 호모로게오라는 말입니다. 호모는 같다는 뜻이고 로게오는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같이 말하는 겁니다. 늘 같게. 내 내면의 신앙과 내 외면의 말이 같아야 되고, 지금 하는 말이 영원히 어떤 상황 중에서도 같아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호몰로게오입니다. 내 환경이 어찌 되든지 간에 그것이 내게 유리하든 불리하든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을 영원히 똑같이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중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시인하고 칭찬해 주실 그런 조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 믿는 사람이 <clears throat> 신앙 때문에 고소를 당할 수 있고, 그리고 법정에 끌려갈 수 있고, 그 상황 속에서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고 큰 고통에 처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은 두려워서 덜덜 떨면서 도대체 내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염려하다가 그만 하나님과 먼 쪽으로 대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께 맡기면 성령께서 네가 무엇을 말해야 될지 말씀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보혜사 성령께서 내 대신 무엇을 말할 것인지 생각나게 하시고 가장 지혜로운 말, 가장 믿음의 언어를 말할 수 있도록 너를 도우실 것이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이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 많이 있습니다마는 그 중에 특별히 사도행전 사 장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예루살렘 교회가 막 수천 명 성장하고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산헤드린 공회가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저 핍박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제자들을 붙잡아다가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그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라. 그렇게 협박합니다. 그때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랴 너희들 말을 들으랴. 우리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 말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런 말 하기 전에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조그마한 여자아이가 당신도 예수 쫓아다녔지? 내가 당신도 예수와 함께 있는 거 봤는데, 그때 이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다고 하고 나 그를 알지도 못한다고 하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도망갔던 겁쟁이, 그가 바로 베드로였잖아요. 근데 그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이스라엘의 사법권과 입법권과 행정권을 다 가진 산헤드린 공회에, 거기서 잘못 보이면 그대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공회 앞에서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런 걸 보고 뭐라고 그러죠? 간이 배 밖에 나왔다. 아니, 베드로가 언제 이렇게 간이 배 밖에 나올 정도로 담대한 사람이 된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냥 여자아이 앞에서도 덜덜 떨면서 예수님 몰라? 나 그런 사람 몰라? 그랬던 사람이, 이게 바로 성령님께서 강림하시고 성령님이 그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성령님께서 그에게 할 말을 알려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베드로와 사도들이 담대하게 성령께서 주신 말씀을 하고 담대하게 주님을 신앙 고백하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처벌할 방법을 알지 못하고 그냥 겁만 주고 풀어주었을 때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누구든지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아멘. 성령의 역할, 성령의 사역은 중생과 성화의 사역을 담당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보게 하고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게 하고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의 사람이 되도록 중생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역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도록 날마다 성화하도록 만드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역입니다. 그 성령이 누군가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실 때 그 성령의 사역을 거부한다면 그에게는 더 이상 구원의 길이 있을 수 없습니다. 모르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욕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마지막 길인 성령을 거부할 때 그에게는 더 이상 구원의 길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 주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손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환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고통에 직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우리는 두려워하게 될 수 있죠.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은 이 대구의 경찰이십니다. 경찰. 근데 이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직장 생활하면서 자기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일체 얘기 안 한대. 자기 친구에게도 얘기 안 하고 동료들한테 일체 얘기를 안 한대. 왜 그러냐고 제가 물어보려다가 안 물어봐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왜 이야기 안 할까요? 아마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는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피곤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욕먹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피곤한 일이에요. 행동도 제대로 해야 되고 말도 제대로 해야 되고 다 헌신적이어야 되고 더 희생적이어야 되고, 그러니까 피곤하니까 그냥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감추는 겁니다. 또 하나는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혹시 내 상사 중에 기독교인 그러면 아주 치를 떠는 사람이 있으면 나중에 내가 승진하는데 상당히 지장이 있을 수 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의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다 가리고 일체 얘기 안 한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상당히 지혜로운 삶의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과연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독교인의 삶의 방식일까요? 그렇게 살면 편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날 수 있을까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이후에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워낙 안 좋아져 가지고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 어떤 손해와 어떤 핍박이 올까를 생각하면서 그만 두려움에 떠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 두려움에 떠는 우리들을 이해하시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아멘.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 아니냐. 앗사리온은 로마의 동전 가운데, 화폐 가운데 가장 작은 단위로 데나리온의 약 십육분의 일에 해당되는 액수입니다. 오늘로 환산하면 데나리온은 하루 일꾼의 품삯이니까 한 십만 원 잡는다고 하면 대략 한 데나리온은 육천 원쯤 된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데나리온이면 원이면 만 이천 원이죠. 만 이천 원에 참새 다섯 마리가 팔리게 된다. 요새는 참새 구이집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는 길에 다니다 보면 포장마차에 참새구이 해가지고 많이 팔았는데 요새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참새 얼마나 하찮은 미물입니까? 만 이천 원에 다섯 마리가 팔리는 그런 하찮은 미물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한 마리에도 세심한 관심을 두시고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그 한 마리도 결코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참새 억마리, 천억마리보다도 더 귀한데 하나님께서 너희 목숨 책임지지 않으시겠느냐? 하나님께서 돌보신다. 너희 머리카락까지 세고 계신다. 우리 머리카락은 대개 십만 개에서 십오만 개쯤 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 십오만 개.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머리 깎는 비용이 좀 비싸가지고 집에서 집사람 보고 한번 깎으라고 그랬습니다. 아, 그날 온 집안이 다 머리카락 천지가 돼가지고 그거 치운다고 아주 엄청 고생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머리카락, 우리도 못 세는 머리카락을 하나님께서 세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세심하게 관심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관심 가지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 그걸 믿으라는 겁니다. 그 믿음 가지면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핍박이 와도 결국 우리는 주님과 함께 승리할 것입니다. 자, 또 말씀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위선을 지적하시면서 바리새인들이 지금 속으로는 죄가 가득하면서도 겉으로는 거룩한 채 하고 그러지만 결국은 바리새인의 모든 죄가 다 드러날 것이다. 결국은 드러난다. 아무리 어두운 데서 말하고 아무리 숨기고 아무리 감추고 아무리 그래도 결국은 다 광명한 데서 드러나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미국에서 닉슨 대통령이 그의 참모들과 함께 비밀 회의를 하면서 상대편의 도청 장치를 달아가지고 상대편 거를 도청해가지고 그 선거 전략을 짠 적이 있죠. 소위 말하는 워터게이트 사건. 그 똑똑한 참모들이 모여가지고 이건 절대 우리가 드러나지 않게 하자 했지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드러났고 참모들은 다 감옥에 갔고 닉슨 대통령은 결국 하야했죠. 비밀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비밀은 드러나고 마지막 주님의 재림과 함께 모든 것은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실이 다 드러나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백일하에 우리의 죄악이든 우리의 공로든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지금은 바리새인들한테 핍박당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환난을 당하고 지금은 매우 억울하고 정말 답답하지만 너희들의 그 헌신, 너희들의 그 주님을 향한 사랑, 너희들의 그 진실, 그것이 결국 마지막 날에 드러나게 된다. 그리고 인자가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서 너희를 인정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억울할 때 있죠. 신앙생활 하면서 답답할 때 있죠. 신앙생활 하면서 너무 손해보는 때 있죠. 그리고 마음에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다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그 귀한 헌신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여러분을 인정해 주시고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나와 함께 영원히 낙원에서 즐기자. 우리 주님 그렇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찬양팀이 무슨 찬양했습니까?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두려움이 몰려올 때 주님을 붙들고 그 거친 파도를 향해서 주님과 함께 날아오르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